안녕하세요, 낭만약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진짜 제대로 된 유산균 찾고 계신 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요새 유산균은 너무 많잖아요. 유튜브나 SNS에서 광고만 보면 전부 다 세계 1위, 장건강 끝판왕 같은 말뿐이고 막상 어떤 걸 믿고 골라야 할지 더 헷갈릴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대체 뭘 먹어야 하는데요? 하시는 분들께 제가 약국에서 가장 오랫동안 추천해온 유산균, 저도 직접 먹고 가족도 먹고 고객도 계속 찾는 유산균을 딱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 하나만 확실하게 알아두셔도 웬만한 유산균은 쳐다도 안 보셔도 됩니다. 자, 그 유산균이 뭐냐 하면 바로 엘포비 플로라 프로 유산균입니다. 왜 이 제품이 유산균 중에서도 진짜 괜찮은 제품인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 제품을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7가지 정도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명확한 이유라 들어보시면 어렵지도 않고 바로 이해되실 거예요. 첫 번째는 10년 이상 약국에서 꾸준히 사랑받아온 제품이라는 거예요. 이 제품은 단순히 마케팅을 잘해서 반짝 뜬 유산균이 아닙니다. 광고 한 번 없이도 입소문만으로 전국 약국에서 약사들이 서로 추천하며 10년 넘게 팔려온 진짜 실력 있는 제품이에요. 약국에서 오래 살아남은 제품은 이유가 있습니다. 효과가 없으면 다시 찾지 않으시고 입소문이 없으면 오래 못 갑니다. 이 유산균은 그 제품 아직도 있나요? 예전에 먹었는데 다시 찾고 싶어요 라고 찾는 손님이 정말 많을 정도로 오랫동안 꾸준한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이런 제품이야말로 이미 수많은 사람들의 장을 편안하게 만들어준 검증된 유산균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유산균 종류와 보장균수 모두 훌륭하다는 점인데요. 락토바실러스에는 애시도필러스, 람노서스, 불가리쿠스, 비피도박테리움에는 비피덤 라틱스 등등등. 사실 이런 유산균 이름들 일일이 확인하기 너무 어렵고 헷갈리실 거예요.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약사인 제가 성분 하나하나 직접 꼼꼼히 확인해 본 결과 이 제품 정말 좋은 균주, 꼭 필요한 균주들로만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게다가 보장 균수도 매우 높은 수준이라 장까지 살아서 도달할 수 있는 유산균이 충분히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세 번째는요, 프리미엄 유산균 중 가장 합리적인 한 달분 가격이라는 점이에요.
유산균은 단기 복용보다 꾸준히 섭취할 때 가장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도 매달 부담스러울 만큼 비싸다면 사실상 내 몸을 위한 습관으로 이어지기 어렵죠. 엘포비플로라 프로 유산균은 4개월분 기준 약 13만원, 즉 한 달에 약 32,000원 정도로 프리미엄급 제품 중에서는 매우 합리적인 가격대입니다. 네 번째는 믿을 수 있는 원료사인데요. 유산균은 원료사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제품은 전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덴마크의 다니스코사의 프리미엄 유산균만을 사용합니다. 즉 유산균이 뭐냐도 중요하지만 믿을만 하냐가 정말 중요한 거죠. 다섯 번째는 만성 장 트러블과 면역력 한 번에 케어할 수 있는 제품이라는 건데요. 수개월 이상 이어진 변비나 설사 같은 만성 장 트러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장내 환경을 꾸준히 안정시켜 주기 때문에 드신 분들이 화장실 가는 게 편해졌어요, 매일 일정하게 시원하게 봐요 같은 반응이 많은 제품이에요. 게다가 좋은 유산균을 먹는 것이 배변만 돕는 게 아니라 면역세포 활성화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잦은 감기라던가 피로, 이 면역 저하가 걱정되시는 분들께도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에게 딱 맞는 유산균이에요. 여섯 번째로는 냉장 보관 없이도 균이 살아있는 안정성을 가졌다는 건데요. 아무리 좋은 균이 들어있어도 이 보관 중에 균이 다 죽어버리면 효과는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런데 냉장 보관 제품은 정말 불편합니다. 여행을 가거나 외박이라도 하게 되면 아, 이거 가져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되죠. 이동 중에는 균이 살아있을지도 걱정되죠. 이 제품은 상온 보관해도 전혀 문제없게 만들어져서 정말 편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로는 포장까지 깔끔하고 안전한 제품이라는 거예요. 습기나 산소, 빛을 완전히 차단하는 알루알루라는 개별 포장 방법을 써서 유산균의 생존력을 끝까지 지켜줍니다. 외출 시에도 간편하고 위생적으로 휴대가 가능해요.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제가 직접 먹어보고 효과를 확실히 체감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원래 묽은 변을 달고 살 정도로 장이 예민한 편이었습니다. 조금만 자극적인 음식이나 매운 음식만 먹어도 설사가 심하게 나고 속도 계속 불편한 상태가 반복됐죠. 그런데 이 유산균을 꾸준히 복용한 지 한 달쯤 지나고 나서부터 그렇게 고질적으로 반복되던 설사 증상이 거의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장이 딱 안정된 느낌이 들면서 컨디션 자체가 눈에 띄게 좋아졌고 평소에 느끼던 이 피로감도 많이 줄었어요.
제가 이렇게 직접 경험하다 보니까 제가 운영하는 약국에서도 장 건강이나 면역력 때문에 이 유산균을 찾으시는 분들께 이 제품을 추천드려 봤는데요. 실제로 복용하신 많은 분들께서 화장실이 편해졌다, 배가 덜 불편해졌다, 감기 덜 걸리는 것 같다 같은 좋은 피드백을 정말 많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이 제품을 직접 챙겨 먹고 있고, 누군가 장 건강이나 면역 문제로 고민하신다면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유산균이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하루 한 캡슐 물과 함께 섭취하시면 됩니다. 복용 시간은 크게 상관없지만 아침 공복 또는 잠들기 전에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만 매일 같은 시간대에 꾸준히 드시는 것이 더 중요해요. 보관도 간편합니다. 냉장 보관하지 않아도 되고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두시면 충분합니다. 주의사항 하나만 기억해 주세요. 항생제를 함께 복용 중이시라면 유산균은 2시간 이상 간격을 두고 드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항생제가 유산균까지 죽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주 드물게 처음 드시는 분들 중에는 가스가 찬다거나 배변 활동이 변화한다거나 더부룩함 등을 느낄 수 있어요. 이건 장내 환경이 적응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보통은 며칠 내에 괜찮아집니다. 따라서 너무 놀라지 마시고 갑자기 유산균 복용을 중단하지 말아주세요. 하지만 불편감이 너무 심하거나 오래 지속된다면 잠시 복용량을 줄이시거나 중단하시고 저와 상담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복용법과 주의사항까지 간단히 살펴봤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왜 이 유산균을 그렇게 자신있게 추천드리는지 그 이유를 하나하나 말씀드려봤는데요. 장 건강 때문에 오래 고민해 오신 분들이라면, 그리고 드시고 계신 유산균 효과를 못 보고 계신다면 이번 기회에 정말 꼭, 꼭 한 번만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하단 댓글란에 제가 직접 판매하고 있는 제품 링크를 남겨뒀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그동안 유산균 고르느라 고민 많으셨던 분들께 작은 기준이 되어 드릴 수 있었길 바랍니다. 좋은 유산균은 단순히 장을 편하게 할 뿐 아니라 매일의 컨디션과 면역력까지 확실하게 바꿔줍니다. 믿고 드실 수 있는 제품을 약사로서 직접 확인하고 자신있게 소개해드리는 것, 그게 바로 제 채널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건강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